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이 일 금요일이고요. 네, 오늘 Q.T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육 장 오 절 말씀이네요. 다 같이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지 마, 구하여 서로 노엽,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아멘. 자, 오늘 보니까 이제 어제 말씀하고 이어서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음, 성령으로 살라고 가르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다라고 어, 한글 성경에는 이제 가정법을 사용했는데 영어로 보면은 since예요. 뭐뭐 이후로 쭉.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에 의해서 살아가는 동안에는 그러니까 성령 이후로 살아가는 이후로 쭉 에, let us keep. 그러니까 사역동사네요. 어, 유지해라. 뭐 in step, 그 발걸음이겠죠. With the Spirit, 성령과 함께 에, 살아가라. 뭐 이런 의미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우리가 만약 가정법이 아니라 이미 우리가 성령 안에 살아가고 있는 자로서 어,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어, let이에요. 뭐뭐 해야 하는 거죠. 에, 성령으로 성령과 함께 우리의 발걸음을 스텝 해야 된다라고 오늘 성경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에 보면 헛된 영광을 구하고, 구하여서 어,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conceited, 어, 자만하지 말고 어, 자만한 사람이 되지 말라. 그러니까 헛된 영광과 자만하지 말라. 자만심 가진 사람이 되지 말라고 가르치고 있고요. provoke는 이제 짜증나게 하는, 그러니까 도발하는 약간 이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envy, envy는 진짜 말 그대로 질투하는 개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질투하는지 말라. 그러니까 서로 투기하지 말라, 질투하지 말라, 짜증나게 하지 말라. 그다음에 너희가 자만함으로 인하여서. 예, 그러니까 자만한 사람들은 아무튼 그러니까 그러한 자신을 자랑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뭐 이러한 일들을 나타낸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제 가르치고 있는 것은 이제 형제들아, 이제 만약에 어떠한 사람이 죄를 지었다, 죄 지은 게 드러났다면 너희가 화내지 말라는 거죠. 형, 화내지 말고 온유한 심령을 가지고, 성령의 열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악, 악한 마음을 갖지 말고 성령의 열매에 따라 성령을 따라서 온유한 심령을 가지고 그것을 바로 잡아라. Restore. 그러니까 이제 다시 회복하라, 뭐 다시 어, 이렇게 세워가라, 뭐 이런 거겠죠. 네, 다시 이렇게 쌓아가라는 거죠. Restore를 re 하니까 다시 쌓아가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너 자신 스스로도 살펴봐서 예, 그 시험 받을까, 아, 시험 받을 거, 시험 받지 않도록 어, 하여라, 뭐 이런 거가 되겠네요. 음, 그러니까, 가, 그러니까 범죄한 것은 바로 잡고 예, 그것이 예, 그것을 살펴보 그것이 우리 안에도 있나 살펴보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서로의 짐을 너희가 짐을 서로 져야죠. 그래서 예, in this way, 이러한 방식으로 어떻게 해요? 예, 그리스도 법을 예, 성취하라, 이루어가라, 뭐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 도와가면서 죄짓지 않도록 도와주라, 뭐 이런 메시지가 되죠. 그래서 음, 어, 이렇게 속, 속지 말라. 이제 뭐 아무것도 안 됐는데 뭐 된 줄 생각하고 뭐 이렇게 자랑하지 말라는 거죠. 연결돼 있잖아요. 자랑하지 말아라. 그것은 스스로 예, 속이는 일이다. 그런 일, 그런 일을 하지 말고 자만하지 말라. 헛된 영광을 취하지 말아라. 그래서 각각 어떻게 자기 일을 살펴보라고 하네요. 영어는 테스트네요. 테스트. 그러니까 그 자신의 actions, 그러니까 행동을 어떻게 해요? 어, 시험해 봐서 시험해, 시험해 봐라는 거죠. 왜요? 자만에 빠지지 않도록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또 어떻게 가르치고 있냐면 자랑할 자, 자랑할 것 자기에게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다. 이게 좀 약간 애매하긴 한데 이제 영어로는 이제 compare to네요. compare A to B 알죠? A와 B가 B를 서로 비교하다 이런 거니까 그러니까 서로 그러니까 너 자신과 예, 다른 어떤 사람들의 자신을 비교 없이 비교하지 말고 어, 너 스스로 어, 그 프라이드를 어, 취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 자신을 살펴봄으로 인해서 비교하지 말고 스스로 예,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모습들을 예, 살펴봐라는 거예요. 살펴봐라. 자랑할 것이 우리 안에 있잖아요. 누구예요? 다른 사람이 있는 게 우리 안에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결국은요. 예, 그리스도로 연결해야 돼요. 그래서 각각 자기의 짐을 지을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의 짐은 서로 지는, 각각 자기의 짐을 지어가는 거고 또 혹시 힘든 사람이 있다면 도와주고 섬겨주고 이렇게 함께 어, 교회를 세워가라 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을 정리해보면 간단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렇죠? 성령으로 안에서 사는 이후에는 성령에 의해서 함께 걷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성령에 의해서 함께 걷고 있습니까? 네, 성령의 열매 어제 살펴봤듯이요. 그 안에서 어떻게 살고 있나요? 스스로 스스로의 질문을 던져보시고 아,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무엇일까? 네, 이러한 질문들도 던져보시고 자기의 짐은 어떤 것일까? 나는 어떤 것을 자랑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런 것들 스스로 질문해 보세요. 그래서 질문해 보시고 궁금한 것이 생기면 또 예, 질문에 질문을 올려주시면 또 답도 달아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